전라북도 김제시 하동에 위치한 프리미엄 아파트 단지 본아르떼. 특별 입주 지원으로 중도금 무이자와 천이백만 원 상당 전자제품 제공까지 일 차 계약금은 삼백만 원이며 합리적인 분양가격과 탁월한 특화 설계로 회사 보유분 마감 임박이 다가왔습니다. 김제 하동 본아르떼는 전북 김제시 하동에 위치해 있으며 총 백칠십 세대 규모로 세 개 동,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 건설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입주 예정으로 빠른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주세요. 김제는 전주, 군산, 익산과 인접해 있으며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. 케이티엑스역과 종합버스터미널까지 차량 십 분 내외 거리입니다. 주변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, 사교육시설, 시립도서관 등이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뛰어납니다. 또한 시청, 재래시장, 마트, 우체국, 행정복지센터 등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김제 하동 본아르떼는 자연환경도 자랑합니다. 주택시장 분석을 보면 김제는 실수요자층이 탄탄하며 국민평형을 선호하는 이에서 사 인 가구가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저렴한 매매가와 실거주 중심의 주택시장이 형성되어 있어 수요 유입이 예상됩니다. 남향 위주의 배치, 맞통풍 구조, 스마트 욕실과 팬트리 등 주거 편의성을 높인 설계가 돋보입니다. 새만금 개발과 국가산단 구축, 대기업 입주 등 김제는 다양한 개발 호재를 갖춘 지역입니다. 김제 하동 본아르떼는 합리적인 가격과 안정적인 인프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분양 문의는 일팔공공 삼육오오.